네, 이번에는 너무 빛 반사가 심해서 좀 각도를 좀 더 낮추고 가까이로 옮겼습니다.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소개를 하자면 국내에도 12월 말에 포켓몬 20주년 영화를 개봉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주제가 뭐냐 하면 I choose you, 너로 정했다 가 이제 큰 제목인데, 일본에서는 이제 그 영화를 기념해서 지우의 모자 피카츄를 쓴, 네? 지우의 모자를 쓴 피카츄, 네, 지우의 모자를 쓴 피카츄 프로모션 팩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총 6종이고요. 왜 6종이냐 하면 사실 제가 지역 이름을 다 못 외워서, 아무튼 6개 지역마다 다 다른 모양 모자를 쓰고 있었어서 그 모자들마다 이제 프로모션 카드가 한 장씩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딱 6팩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카드. 포켓몬 영화 제목 로고가 들어있고 프로모션 넘버는 76번. 일단 일본판에서 지우 이름이 사토시이기 때문에 사토시의 피카츄 카드입니다. 굉장히 조심스러워지네요. 그 다음 카드는 73번 피카츄입니다. 그리고 71번이고요. 초점을 맞춰 74번 이번에는 75번. 그럼 마지막은 중복입니다. 이럴 수가. 가슴이 아프네요. 일단 하나씩 차근차근 슬리브에 넣어주고요. 원래 총 6종류인데 안타깝게도 5장의 카드, 5종류의 카드만 나왔습니다. 뭐 별 수 있나요? 이거라도 감사히 전시해야겠죠? 아마 국내에도 이 피카츄들은 꼭 풀릴 거라고 봅니다. 아직 소식은 멀었지만 한국어판으로도 나올 때를 기다리면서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!